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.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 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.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.
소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복음이 전파될 때 그 첫 장소는 성문 밖의 강가였습니다. 그 강가에 앉아있던 한 여인의 마음이 열리고 복음이 자리를 잡습니다. 그녀는 루디아입니다. 루디아라는 이름은 지금의 튀르키예 서부 지역의 옛 이름입니다. 어쩌면 루디아는 루디아 여자로 불린 무명의 여인이었을지 모릅니다. 성서는 그 여인의 이름을 새 역사의 땅 유럽과 필적할 만한 옛 땅 루디아라고 기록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하나님이 마음을 여셔서 새 역사를 시작하신 그 사람의 이름이 생산이라는 뜻을 가진 고대의 땅 루디아로 기록되어 기억되기를 바랐는지 모르겠습니다. 루디아는 여리고성의 라합을 떠올리게 합니다. 바울의 말을 들을 때 주께서 마음을 열어 그 말을 따르게 하신 장면에서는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다라고 했던 라합의 고백이 되살아납니다. 일찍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있던 라합은 두 사람의 정탐꾼이 왔을 때 그들을 숨겨주었고 그들을 통해 미래를 도모했습니다. 라합과 루디아, 그들은 모두 이방 여성이었습니다. 그러나 진리와 정의의 하나님을 알아보았고 그 길을 선택하는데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. 그들의 믿음은 가족의 구원만이 아니라 민족과 인류의 구원으로 연결되었습니다. 3300년 전 가나안 땅에서, 2000년 전 유럽의 입구 빌립보에서, 100년 전 이 땅의 가장자리에서, 그리고 기독교가 그 이름의 빛을 잃은 지금 여기에서 주님은 똑같은 방식으로 성령의 역사를 이어가십니다. 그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.
낮으면 낮을수록 쓸모있게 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. 이방인, 여자, 과부, 창기, 그런 것은 상관없습니다. 오직 진리를 향해 열린 마음, 옳은 길을 향한 결단이 하나님의 새 역사의 문을 엽니다. 성문 밖으로 밀려난 힘없는 이들, 그 중에서도 여인들, 그리고 그 중에서도 루디아의 마음 문을 여신 것입니다. 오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새 역사는 과연 누구의 믿음과 결단과 용기로 시작되는 것일까요? 하나님의 뜻을 향해 문을 열어놓고 기다렸던 그 사람들의 믿음으로 오실 주님을 기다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한 여인의 마음 문을 열어 선교의 관문이 되게 하신 하나님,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여실 때 주저함 없이 두려움 없이 용감하게 그 길로 달려가게 하옵소서. 우리의 부지런한 발걸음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의 새 역사가 열리게 하옵소서.